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자연치유를 하게 되면 가장 불안한 심리가 있습니다. 뭐냐면 자연치유는 어떤 증상이 갑자기 사라지는 치료가 아니에요. 오히려 증상을 더 올라오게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거의 한 달, 두 달, 막 세 달째 막 현기증도 막 일어나고 이렇게 보면은 우울증도 더 심해지는 것 같고 당뇨도 갑자기 뭐 이렇게 더 올라오는 것 같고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다고요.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지만 자연치유는 뭐냐면 우리 몸속에 있는 나쁜 것들을 다 하나하나 꺼집어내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뭐가 많이 필요해요? 에너지가 필요하죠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살이 많이 빠지기도 하세요. 네. 이렇게 살이 많이 쪘던 분들은 좋은 소식이지만 어떤 분들은 나는 지금 50 몇 킬로인데 남성분들 60킬로밖에 안 되는데 52킬로까지 떨어졌다? 너무 빠진 거 아니야? 근데 신기하게 식욕은 좋고 또 산에 다닐 때나 이렇게 체력은 괜찮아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있어요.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. 그런 자연치유는 몸속에 있는 나쁜 것들을 막 이렇게 꺼집어내기 때문에 저희 제품 뭐 소금이나 올리브유나 이런 거 드시고 몸이 이렇게 올라오는 분들도 있다고요. 특히 꿀 같은 거 드시고 속이 메스껍거나 소금 먹고 막 두드러기처럼 올라오거나 그 다음에 올리브유를 먹고 막 이렇게 목이 아프거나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실제로 그런 분들이 있는데 명현 반응인 경우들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뭔가 물을 많이 마시잖아요. 처음에 몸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지만 나중에 물을 많이 마셔서 오히려 몸이 좀 더 뭐 이런 것 저런 것들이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이유들이 왜 그럴까요? 네, 우리 몸은 두 가지입니다. 뭔가 덮으려고 하는 기질이 있고요. 뭔가 끄집어내려고 하는 기질이 있어요. 근데 그냥 엄청 응급상황이나 내가 안 될 때는 그냥 덮어보려고요. 그리고 나쁜 음식을 먹거나 잘못된 식습관을 갖잖아요. 그러면 어떤 염증성 문제거나 어떤 신경적인 문제가 올라오죠. 그러면 그것을 그냥 덮어버려요. 계속 덮어버린다고요. 그러니까 금식할 때는 입냄새가 많이 나는 분들이 밥을 딱 먹으면 입냄새가 딱 멈추는 이유가 나오는 독소를 그냥 금지시키니까. 그리고 금식할 때 막 뭐 여기저기 아프고 그 다음에 굉장히 몸이 더 우울하고 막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다가 또 식사를 하면 괜찮아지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건 식사해서 괜찮은 게 아니라 식사를 하면 독소가 나오는 것이 중단돼서 그러는 거예요. 네. 내가 정말 또 반대로 어떤 분들은 너무 몸이 힘들어요. 독소가 너무 많아서 막 이렇게, 그러니까 감당이 안 되면 몸이 이제 차고 넘친다고 하죠. 네. 더 이상 우리 몸이 이제 내가 고기를 먹어도 독소가 막아지는 게 아니라 고기를 먹고 뭐 이렇게 음식 먹잖아요. 나쁜 음식 먹어서 독소가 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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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쳐가지고 증상이 나타나는 분들이 있어요. 이제 고기만 먹으면 피곤하고 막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. 간이 해결을 못하니까. 자, 그런 분들은 반대로 금식을 하잖아요. 디톡스 하면은 그 증상들이 사라지기 시작해요. 왜냐하면 그분들은 증상이 가장 많은 부분이었으니까. 자, 어떤 분들은 이런 경우가 있어요.
무릎도 안 아프고 멀쩡했었는데 디톡스를 하니까 뭐 옛날에 아팠던 데들이 되게 아파요. 예전에 내가 무릎이 아프거나 뭐 간이 아프거나 해가지고 약물을 사용해서 거기가 싹 멈춰졌다? 근데 그런 분들이 다시 나오기 시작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몸속에 있는 독소들이 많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나쁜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증상들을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연치유는 최대한 우리 몸속에 있는 것들을 해결하려고 아주 많이 노력을 해요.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자연치유를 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간을 건강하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간에 많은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. 간을 치료하는 게 아니에요. 간이 피곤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간이 부담되지 않도록 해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자연치유할 때 커피 마시면 안 되고 뭐 술 마시면 안 되고 또 간에 문제가 되는 뭐 피로를 쌓아두셔도 안 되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간이 문제가 생기면 지금 그렇게 나오는 독소들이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사라지고 맙니다. 그래서 자연치유는 결국 인내를 통해서 성공시킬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아무리 힘들고 이렇게 어려워 통증이 심해도 내가 이겨낼 수 있다라고 하는 이 힘이 있는 분들은 이겨낼 수 있어요. 어떤 분들은 통증이 되게 심한데 나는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이길 수 있어라고 하는 분들은 정말 1개월, 2개월, 3개월이 지나도 버틸 수 있어요. 그럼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? 시간이 지나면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그림 있잖아요. 미국 옛날 서부에서는 금을 정말 많이 캤어요. 옛날 영화, 미국 영화들 보면 금 캐는 영화 되게 많이 나왔었죠. 서부 영화들. 그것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모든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금을 캐러 간 그 아버지 아들이 있었는데 기계를 사고 해가지고 금을 캐러 갔어요. 근데 계속 파는데도 안 나와요. 먹을 것도 떨어지고 돈도 떨어지고 기력도 떨어지고. 그래서 한 달, 두 달 이렇게 파다가 돈도 다 이제 떨어져서 스톱을 하고 내려와서 그 기계를 다 팔고 자기들이 팠던 위치를 알려주고 이제 갑니다. 그 기계를 사가지고 한 사람이 거기서 파는데 1m도 되지 않아서 금광이 나왔어요. 엄청난 금이 나왔어요. 엄청난 부자가 됐죠. 여러분, 인내가 이렇게 중요해요. 끝이 없는 것 같은데 반드시 끝은 있습니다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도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